이슬아, 미역국이 맛있어?
네.
이렇게 뭐든지 이렇게 잘 먹냐? 우리 이슬이는.
저도인데.
오빠 캔나르파 갔어?
산이도 잘 먹어?
응. 삼십 분이다, 오빠.
나 얘 잡았는데.
말벌을 왜 자꾸 잡아?
말벌 왜 잡냐 그거를. 햇살아, 너. 아, 나 이 녀석 진짜. 그래 다치려고 왜 그래 그런 거.
많이 잡았어요, 우리.
그거 왜 잡냐고.
어, 아버지, 아버지.
뭐.
거기, 거기 거미요. 아버지 친구의 거미?
음, 거민 아버지 친구야.
응?
너무 힘들어.
네. 저요? 한, 저 어제는 다섯 개나 잡았어요. 그럼요. 요, 근데 없어졌어요, 갑자기. 초코야, 방주마 찢어져. 그만해. 간다.
음, 날씨 뭐야.
어머니 아이스크림 사오세요.
근데 생머리츠에 어머니, 아버지,
잠깐만.
응?
이게 독거미예요?
생머리츠 거기에 계곡 들어가도 되는 거죠?
아, 이게 독거미예요?
음. 뭐라고 사니?
저 손에 붙으면 어떻게 돼요?
그 생머리츠 계곡 그냥 들어가도 돼요?
거미?
왜?
펑.
돈 내고 들어야 돼요, 계곡?
아, 거기는 그래도 장사하는 집이라서 그냥 들어가긴 좀 그렇고.
아,
그 거미를 자꾸.
거기 가보고 싶어.
왜? 아버지, 얘 거미가 주쳤어요, 여기에.
거미줄 쳤어?
근데 여기. 끊어. 버려. 아버지, 아버지 핸드폰에, 핸드폰에 간다요, 간다요. 응. 아버지, 아버지 옷에 붙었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거미줄에 이제 묶이는 거 아니야?
어, 뒤로 갔다.
됐다. 가고 싶지? 오빠, 얘 엄청 애긴데.
<laughs>
설교 좀 듣고 싶어서.
그래도 바람은 선선하게 부네.
응.
아, 날씨 덥다.
아니 진짜 우리 시원한 거 아이스크림 애들 좀 사가지고 좀 먹여야 되겠어. 애들.
음.
오늘 마침 학교에 그거 망고스틱 그거 줬는데 어, 잘 되네.
음, 잘 넣네.
애들 시원하겠네.
망고 스틱이요?
음.
그래서 한 개밖에 없나?
아니 그거 말고 추가로 어머니가 사놓은 거야.
아.
그냥 너네가 그거는 두 봉지 다 먹었어.
헤헤.
<laughs>
음, 망고 스틱 왜 이렇게 빨리 먹지?
많이 먹으니까. <laughs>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배불러요.
응, 그만 먹어, 이슬이. 많이 먹었어. 진짜 많이 먹었어.
왜 부르냐? 가라 이제 놀아라 그러면.
많이 먹었어. 응. 놀아라.
배부르면 놀아라. 오!
어, 뭐야.
<laughs>
어.
다 먹었다.
아이고, 먹이는 게 일이구만.
<laughs> 네, 무조건 쪄먹어요.
난 지금 맨날 이거 하는데 이슬이가 빨리 해줘야지 어머니를.
육, 스무 살 되면 할 거예요.
아니야. 더 빨리 해줘. <laughs>
꼬마 요리사.
응.
더 빨리 해줘, 꼬마 요리사. 강셰프.
그럼 저는 삼 학년 되면 할 거예요.
그래, 초삼 되면은 좀 해줘, 이슬아. 계란 후라이부터 시작하는 거야, 원래.
그래요? 그럼 저 계란 후라이 재밌을 것 같아요.
응, 응, 계란 후라이부터 시작하니까.
근데 육 학년부터 할래요.
왜? 그건 너무 늦잖아.
그럼 삼 학년, 이 학년?
응. 응? 그래, 초삼.
이슬이가 요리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살이 찔 것 같아 얘.
어머니 그럼 저 삼 학년, 삼 학년 돼서 할래요. 삼 학년.
이슬아, 근데 자기가 요리하면 그렇게 맛있다?
맛있게 잘 먹었어 이슬아?
음, 이슬이
네, 배불러요.
오늘 비빔밥 맛있었어?
네.
아버지가 비볐다.
우와. 크다.
들어갈 수 없어. 여기 너무 좁아, 이슬아.
<laughs> 좁아.
좁아, 좁아, 좁아. 포화 상태야.
가서 놀아라 이슬아.
응.
언니랑 놀아.
물통 어쨌어? 왜 가방만 있어? 어? 저기 저쪽에 있어?
물통 해놨어요.
이거 이슬아 가져가서 거기 테이블 좀 닦, 닦아서 놓을래?
아, 그래도 깨끗하던데요?
가져가서. 아, 응.
아, 똥 있어요, 새똥.
싹, 싹 좀 닦아. 응.
새똥 있어요, 새똥.
깨끗하게 닦고 의자도 닦아서 깨끗한 의자에 앉아.
네. 새똥 잡기 싫은데.
아이 그냥 해. 그래야지 깨끗한 데서 놀지. 어, 뭐하니? 공구.
뭔가 아니면
공부하지 마.
<laughs> 지금
음, 뭔가 아니면
쓰-
됐어.
진실이었어요.
쓰레기통에서 저.
순서 바꾸기. 나 삼.
어구!
그럼 나 사. 그럼 나도 사, 오, 육. 안 돼, 햇살이가 이겼다.
<laughs>
다시. 저 졌어요.
진짜?
네.
어, 자존심 상하는데?
<laughs> 그래서 다시 하고 있어요.
응?
아니, 이상하게 뽑혔어요. 이게 어떻게 뽑았냐면 되게 좋게 뽑혔어요.
응.
이렇게 뽑혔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뽑혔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 얘가 걸렸는데 삼.
음.
그래서
어머니가 이를 또 먹고 있었어요.
음. 그 위에 올려놔 줄래, 이슬아?
어디 위에요?
어, 그, 저기 컴퓨터 책장에.
아, 그 강아지 밥 있는데요?
<laughs> 이제 그럼 햇살이를 이겨야겠어.
아니, 컴퓨터 책, 어, 그렇지, 그렇지.
축축해.
괜찮아요.
제대로 섞어야겠어. 반으로 나눠서.
오늘 산이 옷이 좀 예쁘네.
네. 어머니가 사주신 거예요?
어머니가 사주신 거지.
네. 네, 어, 보세요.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음, 응? 제대로 안 섞인 것 같은데, 하늘아? 아니, 사나?
제가 아까 캐릭터대로 해놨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좀, 네, 저 안 섞이고 시작했어요.
어, 안 섞였네, 제대로. 음.
어머니 지금 뭐해요?
그냥 좀 쉬고 있어, 밥 먹어서.
나 지금 혼자 카드 게임 하는 게 재밌어.
오빠랑 카드 게임 해.
카드 게임
햇살아.
저 혼자 할래요.
해봐, 햇살. 원카드.
혼자 하는 게 재밌어요.
이게 산입 바꿔요, 이제.
햇살이랑 같이 해. 어.
이거 뭐 뺏기기 했어? 뺏기 놀이 했어?
네.
네, 뺏겼어.
어이구야. 육십육 챌린지 해가지고 이거 얻었는데 다 뺏겼네.
오빠, 그거 나랑 같이 하자. 오빠, 그거 나랑 같이 하자.
나 혼자 할 건데 잠깐만 기다려봐.
와.
하나 조금만 의자 좀.
응?
그러면 나 이거 한 판 하고 같이 하자.
그래.
응, 다시. 그럼 이거, 이거는 햇살이야. 이거 햇살이. 이거 지금 하란 말 아니고.
응.
됐어.
이제 도와주겠어, 이거.
시작.
응.
어, 이번엔 나 먼저.
도와주고 싶어.
어떻게 조커가 안 뽑히지?
조커? 오, 여기 조커 있는 거 아니야?
아, 먹자.
어, 여기 조커 있다.
됐어. 조커 없어.
아우, 더워라.
음, 내 차례라고?
아이스크림 사러 갈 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이! 아, 안 돼. 두 장 먹자.
어, 조커 뽑혔다.
아, 뽑혔어.
아니야.
아, 어떡해.
왜 이렇게 이게 많이 꽉 쳐져 있지?
또 공격! 오! 오케이! 안 뽑혔어. 그러면 또 내 차례. 어, 피치! 너 정지! 예, 내 차례다. 그러면 삼, 사, 삼, 사, 됐어. 그러면 사 정도야 뭐 없네. 아니구나. 오! 아, 벌써이나. 그 다음에 나는 없어.
여기.
별 소리 나요.
순서 바꾸기.
벌 무서워.
이. 아니야.
여기 벌 있어, 안에?
네.
네. 벌 무.
네, 두 마리 잡았어요.
햇살아, 어떻게 잡아서 넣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 그냥 통을 이렇게 뚜껑, 네, 뚜껑을 이렇게 잡아서
아, 통으로 바로? 햇살아, 그러다가 너 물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쏘이면.
이렇게 그냥 앉아있으면 그냥 쑥 해요.
햇살아, 햇살아, 쏘이면 어떡하려고 그래.
네.
아니, 그리고 풀어줄 때도 조심히 풀어주지 않고, 여러분, 우리가 신기해.
아, 우리 햇살이 진짜.
오빠, 얘 그 알잖아. 그 접어진 거.
햇살이는 곤충학자가 돼야 되나?
알아.
그러니까 팝으로 되나 그래요, 우리.
파브리, 파브르강.
아니, 저 곤충 하고 싶어.
곤충 좋아?
저는요, 장수풍뎅이가 더 좋아요.
아, 장수풍뎅이 좋은데.
장수풍뎅이 좋고, 강, 동물이 좋아, 곤충이 좋아, 햇살아?
통, 아, 곤충.
곤충이 더 좋아? 강아지보다 장수풍뎅이가 더 좋아?
디다야. 근데 한,
다람쥐, 뭐 다람쥐가 좋아, 고- 장수풍뎅이가 좋아?
둘 다요.
하나만 고르면.
아, <laughs> 다람쥐가 귀여워.
전
응?
순서 바꾸기.
강아지가 더 귀여워요.
아니, 다른 거.
순서
강아지 말고.
저는 곤충이요.
바꿨어.
곤충이 더 좋아?
응.
다람쥐보다? 진짜? 다람쥐보다 장수풍뎅이가 좋다고? 진짜야? 진짜?
전 다람쥐가 좋아요, 다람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너 다람쥐랑 친해지고 싶다.
귀여운 다람쥐. 그러니까 아무 단계를 몰라?
그러면 이제 이제 그냥 다람쥐가 저기 있는데 싱싱 가.
땅콩 위에 준비해가지고 밟아놔요.
친구들 데리고 갖고 와줘. 그래? <laughs>
네.
아, 그럼 어떡해. 나 벌써 조금밖에 어, 또 없어. 한 번 난 있을까? 없네. 나 이제 벌소리 나요, 거기서.
어디요? 네, 이상한 소리 나요.
오케이. 아, 안 뽑혀요.
하지마, 하지마.
무서워요.
벌을 괴롭혀야 돼요.
아, 네. 저를, 이걸.
아, 왜 자꾸 안 뽑히지, 나? 아, 빨리 좀 내봐, 햇살아. 나 없다니까. 아, 빨리 좀 내. 알겠어, 나 없는데. 둘 다 없잖아, 둘 다. 아, 계속 먹어야 돼. 계속 먹어.
어, 조심해, 이슬아.
먹어. 거의 열리면 안 돼. 우리 다 써.
저도 헬스라인 도와줬어요.
뭘.
진짜 무섭더라요, 벌이.
그래, 벌을 왜 잡냐.
아, 좋아졌는데 무서워가지고 못해요, 이제. 벌이 쏘인 적도 없는데 무서워요.
어, 쏘이면 큰일 나.
난 말벌이 많이 쏘였어.
아니, 말벌이
얘들아, 저거 무슨 얘긴지 들어봐봐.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예요?
코로나십구 처음에 이래요.
그러니까.
들리질 않냐?
하나, 둘, 셋, 짜자자!
뭐가 바뀌었어?
내가 렁이 안 입었어.
어. 아니, 조심해. 아니, 지금 몇 장 뽑는 거야.
햇살아, 풀지 마라.
시작이다. 분바.
어, 이 녀석.
안 와요? 안 떨어져요.
빨리 가서 풀고 와. 풀어주고 와. 아니면 빨리 막 흔들어가지고 기절시켜서 죽이던가.
근데 막 흔들어도 기절 안 해요.
위험하니까. 엄청 세게 흔들면 기절할 수도 있어.
신기해.
세게 팍 이렇게.
왜요? 아버지가 해보세요. 근데 저렇게 하면 안 죽어요. 아이버리.
말벌은 잘 안 죽지.
저는요, 그냥, 저는 저 털이 내린 거 팍 박아요.
아, 카드 다 먹겠다. 됐어.
음, 별통에 있으면.
뚜뚜뚜.
아니에요, 이렇게 팍 때려요. 손으로.
그래서 그럼 내 차례야? 게임을 시작하지. 누구나 누구나 나한테 공격을 해보래. <laughs> 아, 이제 진짜로 시작해야 돼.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됐어. 이거다. 카드 바꾸기. 그렇다. 나는 나는 나도 또 카드 바꾸기. 조커가 두 개나 있어. 됐어.
풀어놓고 와야지.
됐어. 됐어. 됐다.
여기에다 풀어놓겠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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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안 돼, 언니!
육. 우리한테 날라오면 너, 나, 내가 쏘면 나 화낸다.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뭐 한 거야 지금?
발이 위에 올라. 오!
<laughs> 뭘 저기 저기 사는데 왜 너 거기서 쫄고 그러냐?
오! 오! 오!
난다.
됐다.
날렸어?
네.
네, 저기 날아가고 있어요.
아 진짜?
그냥 그대로 날려요.
여, 여, 여벌이에요, 여벌, 여벌.
이벌이에요.
올라갔다.
와, 햇살아, 그런 거 하지 마라 제발.
어, 한 개 더 있지?
아니?
응? 강햇살?
벌써 한 개월 다.
햇살, 그런 거 하지 마.
네? 응.
응?
응.
햇살, 그런 거 하지 마.
네?
육.
응?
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네!
응? 다쳐.
네!
그러다 한번 물려서 오기만 해 너. 어?
기다려, 햇살아, 맞지 마.
네. 햇사람이 한 번 더, 한 번 물려가지고 어머니 이제 꼭 만지지 말라 했어요.
음.
나는 안 물렸어.
그래, 벌꿀한테도 한번 물렸지 그때.
나는 안 좋지.
꽃 만지다가 괜히.
나는 좋지.
어, 우리 햇살이는 진짜 많이 다치고.
벌에 한 번도 안 물렸어. 나는 좋지. 나는 좋지.
만지지 마.
벌에 한 번도 안 물렸어.
그다음에 또, 아.